이번 시간에는 하트 퍼즐의 사용 및 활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하트 퍼즐은 하트 모양으로부터 분할된 9개의 조각을 사용하여 여러가지 모양을 만드는 퍼즐입니다. 하트 퍼즐을 구성하는 도형 조각으로는 직각삼각형, 평행사변형, 사다리꼴, 그리고 정사각형의 직선 도형과 원의 4분의 1 크기에 해당하는 부채꼴 3개, 그리고 원의 8분의 1 크기에 해당하는 부채꼴 2개의 곡선 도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삼각형이나 사각형으로만 이루어진 7교와는 달리 곡선과 직선으로 이루어진 부채꼴 모양이 포함되어 있어 보다 다양한 형태의 모양 만들기와 도형 학습이 가능한 퍼즐입니다. 그럼 하트 퍼즐의 특성을 확인할 수 있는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문제는 1단계 5호 10페이지에서 만날 수 있는 문제입니다. 하트 퍼즐 조각이 하트 모양으로부터 분할된 9개의 조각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이 조각을 이용하여 하트 모양을 만들어보는 퍼즐 문제입니다. 위의 그림에서 제시한 것을 통해 하트 퍼즐 조각의 원리를 잠시 살펴보겠는데요. 하트 퍼즐 조각 중 직선 도형 4개를 조합하면 이렇게 커다란 정사각형을 완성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5개의 부채꼴 모양을 조합하면 큰 원 하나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 정사각형을 하트 끝 부분에 약간 돌려서 배치하고 원을 절반으로 나누어 각각 정사각형의 변에 맞춰주면 이렇게 하트 모양을 완성할 수가 있습니다. 이 문제를 통해 하트 퍼즐의 구성과 도형 간의 조합 원리 그리고 도형 간의 관계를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문제는 2단계 5호 19페이지에서 만날 수 있는 문제로 하트 퍼즐 조각으로 숫자 1, 2 모양을 만들어보는 문제입니다. 먼저 하트 퍼즐 조각의 구성과 제시된 모양을 살펴보고 필요한 조각을 분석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1의 모양을 살펴보니 곡선으로 나타난 부분이 없이 모든 면이 직선으로 표현되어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만약 이 부분에 부채꼴 모양이 배치된다면 문제에서 제시된 모양을 만들 수 없게 됩니다. 따라서 1 모양을 만드는 데는 하트 퍼즐 조각 중 직선 도형인 이 4개의 도형으로 만들어야 하며 실제 배치해서 만들어 보게 되면 이렇게 1 모양을 만들어 볼 수 있게 됩니다. 다음으로 2 모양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숫자 2 모양은 곡선의 부분이 보이므로 부채꼴 모양과 함께 직선 도형이 섞여 배치되어야 함을 모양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먼저 2의 윗부분을 보면 둥근 부분이 쭉 이어지다가 이쪽에서 직선으로 변경됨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만약 4분의 1 부채꼴 3개를 연달아 이어 배치한다면 둥근 부분이 너무 많이 이어지게 되어서 제시한 모양을 만들 수가 없게 됩니다.
따라서 4분의 1 부채꼴 2개와 함께 8분의 1 부채꼴 1개를 섞어 배치한 후에 남은 부분을 직선 도형들로 채워주면 이렇게 숫자 2 모양을 완성할 수 있게 됩니다. 다음으로 함께 풀어볼 문제는 포텐 3단계 3호 31페이지에서 만날 수 있는 문제로 하트 퍼즐 조각을 이용하여 전등 모양을 만드는 문제입니다. 먼저 퍼즐 조각의 구성과 제시된 모양을 살펴보니 둥글게 표현된 부분과 직선으로 표현된 부분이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먼저 둥글게 표현된 부분을 채워보겠는데요. 만약 부채꼴 모양 모두를 이용해서 이 전구 부분을 채워보게 되면 잘 맞는 듯 보이지만 후에 전등 갓 부분과 연결하는 것이 어려워집니다. 따라서 원 부분은 이만큼만 채워야 하고요. 남은 부분은 전등 갓 꼭대기 부분이 둥글기 때문에 이 부분을 만들어 주어야 합니다. 남은 부분을 직선 도형으로 채워보겠는데요. 모양을 잘 확인하면서 도형 조각을 하나하나 배치하게 되면 이렇게 전등 모양을 완성할 수 있게 됩니다. 하트 퍼즐은 포텐 1, 2단계 5호와 3단계 3호에서 만날 수 있으며 난이도에 따라 적은 수의 조각으로 간단한 모양을 만드는 것에서부터 모든 조각으로 모양을 만들어보는 방향으로 문제가 출제됩니다. 교재에는 교구에 대한 전반적인 설명과 난이도에 따른 문제가 다양하게 수록되어 있습니다. 교구를 어려워하는 친구들은 적은 수의 조각으로 도형을 만들며 그림에 맞게 맞춰보는 방법으로 교구를 익힐 수 있도록 코칭해 주시길 바랍니다. 또한 교구가 익숙한 친구들은 스스로 다양한 모양을 표현해보며 창의력을 기를 수 있도록 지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이상으로 하트 퍼즐 사용 및 활용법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